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제가 어제 어, 원래 한 삼십 분 좀 일찍 나왔어요. 왜냐면 내가 한 이 년 전에 그 고척 거기 콘서트 갔었을 때 그거 다 보고 나오니까 어 뭐지? 어, 내려갈 수가 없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지하철 타는 대로 내려갈 수가 없어가지고 어 그때도 병점까지 겨우 어떻게 와가지고 병점에서 택시 타고 왔거든요. 우리 집까지. 어, 그래서 이번에도 늦을 것 같아갖고 한 열 시, 한 열 시쯤 나왔어요. 내가. 마지막에 못 보고. 아유, 아까워 진짜. 그래갖고 근데 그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어디야, 신창인가 거기까지 가는 전철이 내가 탄 거 다음, 다음 뭐 한, 뭐 한 칠, 팔 분 있다 오나? 그거 다음에 끝이었어요. 그냥 어디 중간쯤 어디까지 가고 이제 안 가는 거야, 이제. 그런 게. 어, 아마 병점까지 가고 안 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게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어, 거기 가니까 무슨 정관장에서 이거, 뭐지? 이게 그 혈당, 혈당을 뭐 내려주는 뭐 그런 거라고, 어, 놀아줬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안 먹고, 아니, 여기 있네? 아니, 어제 그러니까 지하철 타면서 이거를 이어폰 끼고 들었는데 그 다 떠, 올 때쯤 돼서 다 떨어진 거예요. 그 얼마나 차분하게 그 다 했는지, 어, 노래 전부 차분한 노래로만. 음. 그리고 나는, 나는 어, 어찌 옷 가져갔냐면, 아이, 뭐하라. 나는 어제 이렇게 리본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리본을 만들어갖고 검은 리본 이거 만들었어요. 검은 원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제가 썼어요. 이렇게. 요렇게. 잘 보이나? 잘 보이죠? 이렇게 쓰고 지하철 탔어요. 여러분, 국가 애도기간인데, 어, 검은 옷은 입지 않을지언정. 그리고 또 뒤에 이렇게 썼어요. 이게 삐뚤어졌네? 어, 삐뚤어지고 어떻게 된 거야? 어쨌든 제가 이렇게, 어, 원래는 이게 똑바로 있었었는데 이게 이제, 아, 이게 종이라 내려왔네. 잘 보이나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영웅시대. 제가 이렇게 썼어요. 어, 이거 이제 띄어내야지. 어, 어제 이거를 여기다 붙이고, 그래갖고 막 종이라 그럴까? 종이, 달력 종이. 음, 사람들이 이 시국에 뭐 콘서트냐 막 이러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써가지고, 어, 써가지고 등 뒤에다가 붙이고, 어, 어제 아침에 써, 매직이 없더라고요. 매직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이것도 내가 리본을 만들었는데 리본을 여기다 꼬맸어요. 자꾸 내려와가지고. 이것도 띄어야지 이제. 아, 이건 꼬맨 거야. 가위로. 본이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앞에 붙이고, 그리고 지하철 타고 갔어요. 아, 어제 지하철 그거 조금 일찍 안 나왔으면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어요. 하여튼 대중교통 타고 멀리 가는 건 엄청 피곤하네. 그래서 이게 달력, 달력 이렇게 달력 뒤에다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버려야지. 그리고 어이, 어이구, 어이구, 어, 이거 이게 떨어졌어? 어, 떨어졌네. 그리고 어, 이렇게 사면 건전지하고 달력을 카렌다 일 년치 사면 요런 거 줘요. 이게 송글씨를 직접 쓴 거 영수증에 요렇게 있는 거. 그래서 이거 해놨어요. 어, 사랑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서로의 온기가 되어 모두의 곁을 지켜줄 수 있는 희망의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늘 우리 함께합니다. 이렇게 희망의 이천이십오 년 늘 우리는 함께입니다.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가졌어요. 아이고, 그거 요건 뭐냐? 정관장 사면 뭐 만 원 할인권인가 봐요. 이거 하나 있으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아, 차분하게, 아, 차분하게 갔다 왔어요. 차분하게. 근데 그지? 응?
여기서 밥 먹고 가고, 아, 여섯 시 반쯤 되니까 일곱 시 반에 시작하는데 뭐 밑에서 자꾸 뭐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내려가고 닭강정, 뭐 칠리 닭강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고기를 약간 먹어줘야 되잖아. 근데 이게 닭강정이 아니야. 닭은 어디로 없어지고 껍질만 남았나 봐. 바삭바삭하기만 하고 안에 살은 직동만큼밖에 없어. 이게 그 잘 안 팔려서 계속 이게 돌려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살은 별로 없고 맨 껍질처럼, 이런 살이었는데 껍질이 된 건지 하여튼 뭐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거야. 먹어보니까 먹은 것 같지도 않은 거예요. 살은 없는 그런 닭강정. 아니 무슨 닭강정이 그따위로 생겼어. 하여튼 뭐 그런 데서 파니까 다시 오지 않은 사람이니까 다시 오지 않을 때 어떻게 하냐고. 다음에 또 고척에서 하면 다시는 닭강정 안 사 먹지. 그래갖고 뒤돌아서서 배고픈 거예요. 뭐 그래갖고 다시 감자 핫도그 그 샀는데 핫도그가 안에 아주 조그만 거 하나 들어있고 핫도그, 그 다음에 이 껍질도 그렇게 맛있지 않아. 핫도그가 요즘 이렇게 안 맛있을 수가 있어? 어쨌든 뭐 그렇게 먹었다는. 그게 먹고 막 피곤해갖고 막 어 어제 여기 도착하니까 몇 시야? 그게 일찍 나왔는데도 여기 도착하니까 거의 열두 시 다 됐어요. 아니 그 열두 시 다 돼갖고 아니 열두 시 다 돼서 왔어요. 그렇게 좀 일찍 왔는데 거의 한 두 시간 가까이 걸리는 것 같아. 걷고 뭐 오고 뭐. 내가 송탄역에다가 차를 파킹시키고 왔는데도 어우 진짜 엄청 피곤해. 나는 피곤했었습니다 어제. 아, 그래갖고 나 뭐 물 한 잔 마셔야지. 아, 물 한 잔 마셔야지. 아 그리고 우리 우리 가면 이렇게 방석을 줬어요. 영어의 방석. 이 방석이 어떤 거냐? 이렇게 열면 방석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엄청 크구나 이게. 어, 아유 엄청 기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오, 어 이게 작지 않네. 여기에도 이렇게 있고 뒤집으면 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여기 단추가 있어요. 여기에 단추가 있는 거 보면 이거 이렇게 이, 이걸 요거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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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세심하게. 아, 진행요원들도 얼마나 많은데, 아유 세상에 뭐 남겠어. 이렇게 다 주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제대로 된 거야? 반대, 아니 아니네. 맨날 이게 뭐 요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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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번 음, 잘 안 해가지고 안 됐구나. 요렇게 요렇게. 어, 이게 완전 팔도 다 가리네. 추울 때. 요렇게. 어, 요런 거예요. 이런 거 받았어요. 방석 겸 어, 덮는 담요네요. 추울 때 요렇게 방석 겸 담요. 아주 포근하고 원단이 원단이 너무나 보드랍네. 아주 보드라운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자쿠로 딱 해서 포근하게 방석처럼. 그래갖고 여기가 두껍구나. 방석하느라고. 두 겹으로 되어 있네. 여기가. 한 겹, 두 겹, 세 겹으로 되어 있네. 어. 아, 이거 뭐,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누울 때 이게 침대, 아니, 이거, 어, 소파에서, 소파에서 덮고 자면 좋겠네. 소파에서. 어, 그럴 생각입니다. 소파에서 그럴 생각이에요. 아니, 어제 뭐, 어, 아, 어쨌든, 어쨌든 위로의 날이었습니다. 위로. 콘서트가 위로의 콘서트였어요. 어, 나는 여기서 저러고 갔더니 내가 헤어밴드도 이렇게 쓰고, 어, 그렇게 갔지만 내가 여기다가 이게 검은 헝겊이 없는 거예요. 검은 원단이. 그렇다고 다이소 가서 뭐 뭘 살 수도 없잖아. 검은 거. 검은 거 원단이 있나? 없잖아. 리본 같은 거 얇은 거만 있잖아요. 그래서 양말을 잘랐어요. 양말을. 양말을. 양말을 너무 두꺼운 건 아니고 약간 음, 가을에 신는, 뭐 봄가을에 신는 이제 검은 양말, 그걸 우판, 바닥 아니고 바닥에 뭐가 뭐 있잖아요. 미끄러지지 말라고. 근데 요거는 이제 우에 판으로 해서 이렇게 찝었어요. 그래갖고 리본을 만들었어. 리본 만들어갖고 여기다 붙인 거예요, 내가. 음. 제주항공 거기 그러라고. 아, 우리 최선을 다했답니다. 최선을. 아휴. 어쨌든 아, 맨날 걸려. 아우, 바로 여기서 걸려. 그래서 내가 저 약을 안 좋아하는 거야. 그렇지만 어쩌겠어. 저게 또 아마 내가 몇 개, 한꺼번에 몇 개를 샀을걸, 내가. 두 개가 더 있다. 아우. 저게 육십 개가 들어있으니까, 두 개가 더 있으니까, 아, 넉 달. 넉 달이면 뭐야? 오 개월인가? 사 개월. 오, 오월 달까지 먹을 게 있는 것 같아요. 오월 달까지 먹을 거 아니다. 이게 몇 개 안 남았어. 오, oh my God! Oh my God! 이게 몇 개 안 남았어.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밖에 안 남았어. 그 저게 두 개. 삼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사월 달까지, 사월 달까지 먹는 거네. 거기서 뭐 또 며칠 빠지겠지? 뭐 침은 왜 나오고 이래? 침은 왜 나와? 어쨌든 그랬다는 겁니다. 아, 어제, 어제 잡채밥에다가 내가 어떻게 볼까? 이게, 이게 무, 무생채가 해놓은 게 있어요. 이게 무생채 해놓은 거랑 잡채밥이랑 섞어갖고 먹었더니, 아니, 이거 아삭아삭하고 또 맛있더라고요, 또. 왜 먹는 얘기만 하고 이래? 아, 진짜. 여덟 시야, 여덟 시. 자, 여덟 시라 오늘 내가 생존일기, 뭐 어제 굉장히 차분했다는 콘서트가 원래 이렇게 차분하지 않은데, 어, 차분하게 진행됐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어제는 그것만 갔다 왔어요.